캣? 나 상자 한 번도 아직 안 봤어. 아니, 저 녀석 위에 세웠는데. 캣! 야, 상자 구경하러 가자, 님들. 상자 어떻게 생겼는지 좀 봐보자. 나 랩 올려놓고 상자 안 봤거든? 헉! 컷! 이것이 바로 구랩 드라고노프다. 어이, 놀래라, 씨! 안돼, 안돼! 다음에! 어? 저기 보급 있는데 먹으러 갈까? MP9 완전히 택티컬하잖아. 일단 여기 존버 있나 확인하려면 지붕부터 좀 봐야 돼. 지붕이 있나 없나 체크하고, 담벼락에 붙어있는 거 체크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자빠져 있나 봐야 돼요. 오케이. 클. 헉! 아니, 막 14? 드락슬라인데 막 14가 나온다고? 이러면은 이거 못 참지. 막 14 AR로 써버리기. 막 14 레드 달고 쏘면 쏠만합니다. 나쁜 반동은 아니야. 치크 패드 있어야 돼. 파밍 한번 더 할까? 대치 중이었구나. <laughs> 예, 대탄 2개 다 가지고 있네. 나이스. 아니, 내가 가운데 들어가는 거였어. <laughs> 가운데 들어갔어, 내가 이거. 근데 둘 다 다 죽여버렸네. 무슨 일?
방탄유리네 이거? <laughs> 방탄유리네. <laughs> 방탄유리네. 따봉. 짝짝짝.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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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아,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. 이거 좀 가져갈게요. 아이, 좀 씁시다. 차 좀. 그거 좀 다시 돌려드릴게요. 차 좀. 아, 저 또 누구세요 진짜. 차 좀 씁시다. 차 좀. 그렇다면 얘가 떨고 온 거겠지? 아니, 풀이 아니었잖아? 난 정말 풀인 줄 알았는걸? 깜짝 놀랐어. 풀인 줄 알고. 하지만 사람이었네? 아, 진짜 힘을 내라 좀. 아, 왜 이렇게 집착해? 니 차는 이미 터졌어. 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? 네 차는 이미 터졌다고? 1번 가자.
킹을 살살 잘해야 돼요. 왼쪽에서 쏠 수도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뚝배기 날아갑니다. 제가 저쪽 쏘고 있었죠 방금? 와, 저기 저런 자연 엄폐물이 생긴다고? 너무 사기치는 거 아니야? 아니 저 녀석 배 터지겠는데? 저렇게 보고 먹다가? 아, 야! 야! 이게 뭔 물귀신이야! 아, 진짜! 캣! GG!